동의보감 허준이 알려주는 장수비결. 일. 잠은 약 중에 으뜸이다. 이. 머리는 시원하게 발은 따뜻하게 하라. 삼. 화를 참으면 몸은 편하고 욕심을 줄이면 마음이 편하다. 사. 앉을 때 허리를 곧게 하고 누울 땐 옆으로 누워라. 오. 기뻐하되 지나치지 말고 슬퍼하되 오래 끌지 말라. 육. 몸이 아프면 그 이유를 마음에서 찾아라. 칠. 약을 찾기 전에 생활을 돌아보라. 팔. 음식이 곧 약이요, 약은 곧 음식이다. 구. 운동은 무겁게 말고 가볍게 자주 하라. 십. 병은 입으로 들어오고 화는 입에서 나온다. 십일. 젊다고 방심하지 말고 늙었다고 포기하지 말라. 십이. 하루를 정갈하게 살면 그 하루가 보약이다. 십삼. 배가 고프지 않으면 먹지 말고 목이 마르지 않으면 마시지 말라. 십사. 몸을 지나치게 아끼면 병을 부르고 함부로 쓰면 수명을 읽는다. 내용 설명은 복덩이노후 구독, 좋아요 꾹 누른 후 아래 제목 클릭해서 들어보세요.